안녕하세요. 중고화물차 매매 전문 알찬트럭 이부장입니다. 아, 이번에도 뭐 새로운 차량 한 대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어, 소개해드릴 차량은 뒤편에 보이시는 어, 메가트럭 오 톤 축덤프, 저상덤프, 안테나 실린더 차량입니다. 어, 일단은 이번에 차량 매입해서 이번에 이렇게 그 축덤프, 저상덤프로 새로 제작을 한 차량 되겠고요. 일단 새로 제작한 덤프 차량이라 덤프 관련해서는, 어, 덤프 장비 관련해서는 문제없이 사용이 가능하겠고요. 일단 차량 연식이 이천구 년식으로 연식은 다소 오래되긴 했으나 뭐 운행하는데 별다른 특이사항 없겠고요. 뭐 일단 차량 상태가 나쁘지 않아서 이렇게 덤프로 제작을 한 차량이니까요. 어, 이런 오 톤 축덤프, 저상덤프, 어, 안테나 실린더, 롱덤프 차량 알아보고 계신 분들, 어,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한번 잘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저와 함께 차량 한번 자세히 살펴보러 가보시죠. 이천구 년 구월에 등록된 메가트럭 오 톤 트럭 차량에, 어, 이번에 이렇게 덤프 적재함과 덤프 장비 장착하여, 어, 덤프 트럭으로 구조 변경 제작한 오 톤 축덤프, 저상덤프, 롱덤프 차량 되겠습니다. 어, 보시다시피 이번에 새로, 어, 덤프 장비를 장착하여 뭐 덤프 장비 관련해서는 뭐 문제없이 사용이 가능하겠고요. 이렇게 일반 덤프와는 달리 이렇게 안테나 실린더, 안테나 실린더로 이제 장착이 되어서, 어, 이제 중량짐을 싣고도 뭐 덤프 적재함을 힘차게 들어올려주는 뭐 그런 이점이 있겠고요. 일단은 이렇게 가변축 압축이 장착되어 있는, 어, 축덤프로 이제 뭐 장비 싣는 분들도 많으실 테고, 이제 뭐 중량짐 같은 거 시-, 이제 아무래도 축이 달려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, 어, 좀 더 많은, 어, 중량짐을 싣고 운행이 가능한 차량 되겠습니다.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제 저상 덤프로 제작이 된 차량인데요. 어, 이제 지면에서 이제 적재함까지의 높이가 구십 센티미터예요. 이제 구십 센티미터라 이제 아무래도 일반 덤프보다는, 어, 어, 지면과의 거리가 그 낮기 때문에 이제 장비, 포크레인 같은 장비 적재하기에도 아무래도 편리하게, 어, 적재가 가능하겠고요. 그리고 덤프 적재함도 이번에 새로 장착된 새로 새 덤프 적재함으로 어, 아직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아 아주 신품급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적재함 길이, 적재함 길이는 사 미터 팔십으로 롱덤프로, 어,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적재함 폭, 폭도 이 미터 삼십으로 넓게 나오는 일반 덤프보다는 높, 넓어서 이제 뭐 장비 같은 싣기에도, 어, 널널하게, 음, 적재가 가능하겠습니다. 일단 덤프 장비 관련해서는 아까 말씀, 앞서 말씀드린 대로, 어, 신품 장비가 장착이 되었기 때문에 뭐 문제없이, 어, 차량 보셔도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차량 하부 프레임 쪽 부분도 어 이제 이천구 년식 연식이 좀 이제 다소 오래된 차량이긴 하-, 해서 어느 정도 부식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 운행하는데 문제 없는 어 괜찮은 어 차량 상태 보여주고 있어요. 일단 차량은 뭐 깔끔하게 상품용으로 정비 및 도색을 진행해 놓은 상태입니다. 음, 이렇게 안테나 실린더 어, 장착되어 있고요. 어, 그래서 이제 이런 오 톤 축덤프, 저상 덤프 문의 주신 분들이 많은데요. 뭐 이제 매물이, 어, 중고 매물이, 이런 중고 매물이 많지는 않아요. 이제 저렇게 축덤프, 저상 덤프로 제작하는 비용도, 어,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, 어, 이제 아무래도 일반 덤프보다는 가격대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. 그래도 이런 축덤프, 저상 덤프 찾는 분들이, 어, 많으셔가지고 이제 이천구 년식 뭐 연식은 오래되긴 했지만 차량 상태가 괜찮아서 이렇게, 어, 축덤프, 저상 덤프로 제작을 해 놓은 상태예요. 어, 그래서 뭐 일단 외관 쪽은 뭐 크게 뭐 문제될 부분 없어 보이고요. 뭐 덤프 장비 이상 없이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차량 내부를 한번 확인해 보면 아직 이번에 지금 덤프 제작하고 바로 입고된 상황이라 아직 실내 세차까지는 아직 해, 해놓지 못한 상황인데요. 어, 바로 그 실내 클리닝 예약해 놓아서 어, 깔끔하게 세차 진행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뭐 이제 뭐 에어컨 같은 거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. 그리고 가변축 압축 음, 작동도 잘 되고 있는 점 다 테스트 완료되었습니다. 그리고 주행거리는 지금까지 이십이만 사천삼십일 킬로미터로 운행한 차량이에요. 일단 뭐 주행거리가 많지 않은 차량이라 뭐 엔진 뭐 미션 상태에 어, 특이사항 없는 뭐 괜찮은 차량 되겠고요. 뭐 운행하는 데 있어서 별다른, 어, 문제 될 점 없어 보입니다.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천구 년식에 이렇게 덤프로 제작하는 거에는 이제 아무래도 부담이 좀 되긴 하는데요. 그래도 뭐 차량 상태가 나쁘지 않아서 이렇게, 어, 축덤프 저상 덤프로 제작하기로 이제 제작을 진행하였네요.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제 운전석 쪽 옆에 옆부분에 피티오와 어, 덤프 작동 레버가 설치되어 있어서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이천구 년식 메가트럭 오 톤 저상 덤프, 축 덤프, 안테나 실린더 차량, 어, 확인을 해 보았는데요. 어, 이런 제원의, 어, 덤프 차량, 축 덤프 차량 알아보고 계신 분들, 어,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한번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영상으로 안내해드린 대로 뭐 차량 상태는 나쁘지 않은 편이니까, 어, 연식에 비해 괜찮은 상황 상태로 운행 및 덤프 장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별다른 문제 될 점 없어 보입니다. 어, 이상으로 오늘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고요. 이런 어떤 축덤프, 저상 덤프, 롱덤프, 어, 안테나 실린더 덤프 차량 알아보고 계신 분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중고화물차 매매 전문 알찬트럭 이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